여기 아무도 없으니까 혼 다이한 거 한 번 더 제대로 한번 소리를 들어보죠. 저번에 제대로 못 들어가지고. 이야, 편안하다. 이게 혼이죠, 이게. 예전에는 누르면은 이 이랬는데. 안녕하십니까, 제이입니다. 자, 오늘은 다이 영상입니다. 오늘도 모비스 앞에 와 있고요. 오늘은 벨로스터N 혼 작업하려고 혼을 구매하려고 왔습니다. 제네시스 혼으로 교환을 할 예정이고요. 일단 부품을 구매해 오겠습니다. 자, 일단 부품을 구매해 왔고요. 제네시스 하이 혼, 그리고 로우 혼, 그 다음에 개선 작업에 필요한 커넥터까지 두 개를 구매를 하였습니다. 자, 오늘 다이는 이따가 날이 좀 시원해지는 저녁쯤에 진행을 하려고 하고요. 예전에 다이를 했던 그 대학교 작업방으로 이동을 해서 다이를 할 생각입니다. 아, 차 다 상한다. 그냥 돈 주고 맡기세요. 못 해먹겠어요. 자, 다이하러 가보시죠. 자, 다이를 하려고 작업장에 도착했습니다. 도착했는데 조금 문제 아닌 문제가 생겼어요. 오늘 아무도 없을 줄 알고 작업장을 왔는데 저희 후배들이 작업을 하고 있네요. 대외 차량 개선 작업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작업장 앞에서 범퍼를 내리려고 합니다. 또 이럴 줄 알고 돗자리를 챙겨왔죠. 자, 다이 준비가 완료되었고 다이를 시작해 봅시다. 자, 제네시스 low horn, high horn, 그리고 커넥터 두 개 바로 시작해 볼게요. 자, 혹시 다이를 하실 분들은 저처럼 두 개를 살 필요는 없어요. 벨로스터N 순정이 로우 혼만 들어있으니까 로우 혼은 빼시고 하이 혼만 구매를 하셔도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소리의 그 조율, 소리의 조화를 위해서 제네시스 high horn, low horn, 그리고 커넥터 두 쌍을 구매했습니다. 자, 먼저 범퍼 위쪽에 있는 볼트를 전부 풀어줍니다. 그리고 그 다음 휠 안쪽에 있는 mudguard에 있는 핀을 모두 빼주시면 됩니다. 벨로스터 N은 총 3개가 있더라고요. 이 핀은 가운데 걸 빼면 바로 빠집니다. 총 3개 빼주시고, 그리고 반대쪽으로 넘어가서 똑같이 mudguard 안쪽에 있는 핀을 3개 뽑아줍니다. 이때 핀을 뽑는 공구가 있으면 되게 편해요. 그리고 이쪽에 볼트가 있어요. 볼트도 풀어줘야 됩니다. 지금 말씀드린 볼트도 각 하나씩 좌우에 있는 것을 풀어줍니다. 그리고 범퍼 아래쪽에 있는 핀과 볼트도 제거해줍니다. 자, 핀을 다 뺐고요. 이제 범퍼를 탈거하겠습니다.
내렸습니다. 범퍼 내렸고요. 개빡세네요. 핀 부러질까봐 너무 무서웠어요. 다 멀쩡히 있네요. 범퍼 내리실 때 라디에이터래. 헤드라이트 기스 안 나게 조심히 뜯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미리 마스킹 테이프 발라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겨울철 같이 온도가 너무 낮으면 페인트가 까질 수 있으니까 온도가 좀 높은 요즘 같은 5월, 6월 정도에 하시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제 혼 시작해 볼게요. 구세주가 왔네. 아주 빨리도 오셨어. 고마워.
안녕하세요. 아, 후배님들이시니? 반가워요, 선배.
안녕하세요. 했어, 다 했는데.
아,
아니, 문제가 있는데.
한 핀이냐?
아니, 이게 2핀이거든? 근데 이게 색깔이 <laughs> 그냥 이 모양대로 맞아도 되겠지?
안 맞겠지. 크락션이 플러스 마이너스 두 가닥 나와. 대부분 차는 까만 게.
딱 플러스 마이너스 붙었잖아. 그러면은 생긴 거대로 그냥 끼우면 되겠지? 반대로 껴야 돼?
자, 보다 못한 제 친구가 dye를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건 납땜기를 갖다 준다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긴급시에 쓰는 방법이죠.
많이 안 하는 게 좋아. 원래 이게 추천하는 방법은 아니지.
저렇게 납을 말아서 터보라이터로 녹이는 방법으로 지금 선을 연결하고 있네요.
되게 마음에 들어. 일단 3M이 딱 달라. 좀 더 좋은 거라고 하더라고. 뭐 처럼?
그래도 이 친구 현업 종사하는 친구라서 굉장히 깔끔하게 마감 처리를 잘 해주더라고요.
거의 내가 해. 내가 밖에서 이런 걸 많이 했고 모르는 거니까.
한 4개 시키지 그랬어. 이거 갖고 되겠어?
아니, 저희가 밥을 먹은 지 얼마 안 돼서.
지금은 이제 혼을 장착하려고 하는데 와셔가 없어가지고 저렇게 와셔를 만들고 있네요.
그렇게까지 해야 돼? 그냥 이러고 다니면 안 되나?
자, 그리고 제가 수많은 시도 끝에 혼과 범퍼가 서로 간섭이 생기지 않는 그런 위치를 찾아냈습니다.
찾아버렸잖아? 받아먹고 해버렸어.
현재 영상에 보이시는 것처럼 저런 위치에 혼을 장착을 하시면 향후 범퍼를 장착하셨을 때도 간섭이 없도록 잘 장착이 되실 겁니다.
이거 플라스틱이라서 확실해.
나중에 dye를 하실 분들은 해당 영상에 나와 있는 혼의 위치를 참고하시면 적지 않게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나 코일이 이런 거라서 시계 좀 돌아본다. 코일이야? 코일 비슷한 느낌.
플라스틱에 이게 한 섞여 있는 거야. 여기다 좀만 더 딱 휘 돈다 그러는데 이거.
그만둬 이 새끼야. 안 뜯어도 된다고.
됐어, 됐어, 됐어. 그 만족하는 그 토크라는 게 있어.
꼭 그러기에도 많이 부러지더라고. 시민이 스캔 안 갖고 돼? 근데? 스캔 안 갖고?
아, 가져왔어.
저기서 엉덩이 받치고 있을 때가 아니야.
Let's go.
반반 달아, 가면.
달자.
가면 치아야 돼. 이거 치아야 돼, 이게.
반발 하는 거 완료시키면
기다려봐, 기다려봐.
자, 마지막으로 범퍼를 다실 때는 제 경험상 밑에 있는 플라스틱 커버와 범퍼가 서로 이렇게 잘 간섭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잘 맞물려 들어가는 걸 확인하신 후에 양 라이트 부분에 있는 핀 위치를 잘 맞추셔서 범퍼를 툭툭 치셔서 살살 넣어 가시면 문제없이 범퍼 조립이 끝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처음 저희가 분해를 했던 그 방법의 역순이죠. 모든 조립은 분해의 역순이기 때문에 기존에 뺐던 핀과 볼트를 그대로 역재생하시면서 다시 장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핀 장착도 완료.
어제 혼 교체가 잘 마무리되었고요. 범퍼 단차도 양호하게 맞춰놨습니다. 그리고 이쪽도 단차가 양호합니다. 헤드라이트나 범퍼 쪽에 크게 기스가 난 곳은 없고요. 제네시스 하이혼 그리고 로우혼 두 개 완벽하게 교체가 끝났네요. 자, 이렇게 해서 벨로스터N 혼 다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번에 더 재밌는 자동차 비디오로 여러분에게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